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이공이사 새로운 이 삼 차 개정된 규정에 따라서 우리가 점역 문제들을 다시 낭독을 하고 있죠. 점역 문제도 그렇고 상식도 그렇고 이 규정과 관련된 것들은 다시 녹음, 녹음하고 있는데, 자, 오늘은 사십사 회 거, 자, 이제 저희는 역순으로 지금 낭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해설 강의를 하고 있죠. 자, 사십사 회 거죠. 오늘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같이 읽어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항저우 대회에서 볼 수 있는 신규 쉼표 이색 종목은 물음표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것, 여러분들 점역에 있어서 오삼일 원칙 아셔야 됩니다. 오삼일. 자, 제목, 제목으로 들여 쓴 거는 오삼일 원칙 중에서 오, 다섯 번째 칸부터 쓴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칸. 그러니까 네 칸을 띄고 다섯 번째 칸부터. 그 다음에 오, 삼, 일, 삼. 삼은 세 번째 칸부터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두 칸을 띄고 세 번째 칸부터. 요거는 새 문단이 시작할 때. 그 다음에 일. 요거는 첫 번째 칸부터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외 것들은 다 첫 번째 칸부터 쓴다. 자, 이제는 항저우니까 제목이니까 다섯 번째 칸. 그쵸? 오삼일 원칙에서 다섯 번째 칸부터 쓰여졌죠. 다음 슬라이드. 자, 이제 새 문단으로 시작하니까 세 번째 칸부터 쓰죠. 오삼일 원칙. 지난 이공일팔 자카르타, 예, 붙임표 팔렘방 어, 아시안 게임 때 시범 종목이었던, 자, 이 스포츠. 자, 이는 여러분들 영어죠. 로마자입니다. 그래서 로마자 표로 열고 로마자 표로 닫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 스포츠는 다음 슬라이드. 이번 대회에서 정식으로, 자, 여러분 정할 때 일, 이, 사, 오, 육. 자, 일, 이, 사, 오, 육 점 앞에 시옷, 지읒, 치읒 있을 때는 이놈은 엉자 약자가 되죠. 그리고 시옷, 지읒, 치읒이 아닌 다른 것들이 올 때는 영약자죠. 그렇죠. 여기는 자, 앞에 시옷, 지읒, 치읒, 지읒이 왔기 때문에 엉이죠. 그래서 정식으로 선정됐다. 인기를 방증하듯 티켓이 가장 비싸게 책정됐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대부분의 채소 가격이 예, 백 위안이죠. 자, 여러분 이 위안하고 엔하고 점형이 똑같습니다. 우리 묵자에서도 어, 형태가 똑같죠. 이 엔화 표시하고 위안화 표시하고 일치하죠. 따라서 점자도 사 점에 일, 삼, 사, 오, 육 위안화나 엔화가 똑같은데, 그러면 이거 언제 위안이라고 읽고 언제 엔이라고 읽냐? 그건 내용을 봐야죠. 지금 여기서는 중국 얘기잖아요. 중국 얘기에서 엔화가 나올 리가 없죠. 그 위안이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번 이공이사에서 달라진 거는 이 화폐 기호는 반드시 앞에 삼오육을 한다. 그래서 요 놈이 이 N, 요, 요 위안 표시가 숫자 뒤에 나오든, 이제까지 숫자 뒤에 나올 때는 삼오육을 했었는데 숫자 앞에 나올 때는 삼오육 안 했었었죠. 그러나 이번 이공이사 개정부터는 수표 앞에 나오든 뒤에 나오든 무조건 예, 삼오육, 어, 이제 표시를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는 뒤에 로마자 종료표 없어요. 그리고 한글이 붙어 있을 때는 이렇게 한 칸 띄어 쓴다는 거. 그래서 여기는 백 위안 다음에 한 칸 띄어서 으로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요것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화폐 기호 다음에 띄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책정됐지만 쉼표 이 스포츠만 예, 사백 엔에서 이거 사백 엔 이거 아니 사백 위안이라고 돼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는 점역 시험에서는요 여러분들 점역 문제 나온 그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그냥 사백 엔 돼 있으면 그냥 엔으로 우리도 그냥 씁시다. 예, 그렇죠. 이게 원래 위안이어야지 적당할 것 같은데 사백 엔에서 시작할 다음 슬라이드. 예, 정도로 가격대가 높게 형성돼 아, 있다. 자, 형성할 때는 일, 이, 사, 오, 육은 똑같죠. 그러나 히읗일 때는 영자 약자였고 시옷일 때는 엉 약자죠. 다시 말하죠. 일, 이, 사, 오, 육 앞에 시옷, 지읒, 치읓이면 엉 약자가 되고 그 외에는 영 약자가 되죠. 그렇죠. 자, 카바디 쉼표, 그 다음에 쿠라시 쉼표, 드래곤 보트, 그 다음에 또 소괄호 열고 용선 소괄호 닫고 등은 아시안. 다음 슬라이드. 게임에서만 볼 수 있는 이색 종목이다. 마침표. 예, 쿠라시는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무술이다. 마침표. 이 밖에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자, 크리켓이 오 년 만에, 자, 오 년. 자, 숫자 다음에, 예, 니은, 그쵸? 니은이나 또 디귿, 또 미음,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거는 숫자로 오독될 수 있기 때문에 한 칸 띄우죠. 자, 오 년 만에 정식 종목으로 부활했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자, 역시 이제 제목 들여쓰기죠. 그래서 다섯 번째 칸부터, 예, 탕후루 비웃는. 자, 그 다음 여러분 이 붕어빵이 강조됐죠. 자, 여러분들 요런 기호를, 예, 드러낸 표라 그랬죠. 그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이 붕어빵 위에 동그라미가 있잖아요. 요런 거 이제 강조할 때 요런 표시하는데 요거는 드러낸 표인데, 자, 이공일칠 규정 때는 무조건 강조는, 예, 밑줄로 했었죠, 우리는. 그러나 이공이사 이번 개정 이후부터는 약간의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드러낸 표 혹은 밑줄이 그어져 있는 것은 밑줄표로 하죠. 육, 삼, 육, 삼, 육에 삼 요런 걸로, 어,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는 굵은 글씨로 강조된 거 있죠. 그거는 굵은 글씨체가 있죠. 예, 어, 오육에 삼육, 그 다음 삼육에 이삼 그렇게 돼 있고, 또 그 외에, 예, 여기에 드러낸 표나 밑줄이나 또 뭐죠? 예, 굵은 글자체가 아닌 또 다른 방법으로, 어, 이제 강조된 글자 같은 경우는 제일 점역자 정의 글자체 아니면 제이 점역자 정의 글자체 표 있죠. 그런 기호를 활용해서 써주고, 그런 이제 점역자가 알아서 쓰는 것 같은 경우는 뒤에다가 점역자 줄을 붙여줘야죠. 뭐, 뭐, 이탤릭체로 뭐 쓰여졌음, 뭐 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점역자들이 나름대로 그 글자체에 대한 점역자 줄을 달아야 되죠. 여기는 드러낸 표는 예전이랑 똑같이 밑줄로 되기 때문에 육삼육, 삼육에 삼 점, 야, 쉼표, 진빼. 예, 간식계 최강자는 나야, 나. 다음 슬라이드. 자, 세 문단이니까 세 번째 칸부터 시작하죠. 추위에 얼어붙은, 예, 손가락 끝으로 뜨끈한 붕어빵을 잡고 한입 베어 물면, 다음 슬라이드. 하루 피로가 확 녹아내린다. 마침표. 올해 가장 핫하던 탕후루 대신 호떡, 쉼표, 계란빵, 쉼표. 다음 슬라이드.
호빵 등을 찾는 사람이 많아졌다 마침표. 붕세권이란, 예, 여러분 붕세권 이런 것들은 맞춤법 문제 잘 나와요. 맞춤법이 자주 나오는 단어, 단어는 역세권 할 때 여러분 역세권 이렇게 안 해요. 역세권 읽을 때는 역세권이라고 했지만은, 자, 이거는 붕어빵이니까 붕세권이란 말이 그냥 탄생한 게 다음 슬라이드 아니다 마침표. 크기를 새끼손가락 길이로 줄인, 예, 미니빵 쉼표 팔뚝만한. 자, 여러분 이거 띄어쓰기 문제에서 또 자주 나오는 놈이에요. 이거 팔뚝만한 이거 다 붙여 쓰는 게 아니라 팔뚝만 띄고 한, 그렇죠. 뭐, 어, 고래등만 띄고 한, 뭐 형만 띄우고 한 아우, 뭐 형만한 아우 할 때 그죠. 예, 또 뭐 쥐꼬리만한 뭐, 뭐 이런 거 할 때, 예, 만 다음에 띈다는 거 요거 좀 챙겨 주셔야 됩니다. 자, 자, 팔뚝만 띄우고 한, 그죠. 예, 크기도 나왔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소아 당뇨와 충치 유발 쉼표 니코틴만큼이나 강한 어, 설탕의 중독성이 논란이 된 탕후루와 별 차이가 다음 슬라이드 없다는 주장도 있다 마침표. 뭐든 맛있으면 영 칼로리, 예, 칼로리 영과 칼로리 이것도 반드시 띄워줘야 되죠. 칼할 때 키역이 이게 숫자랑 붙여 쓰게 되면 육으로 바뀌어 버리죠. 그렇죠? 아니냐고 물음표. 적당히 쉼표 적당히 먹읍시다. 다음 슬라이드. 자, 역시 제목줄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칼 이팔 전쟁 가짜뉴스 온상인 X. 다음 슬라이드. 자, 유럽연합이 그 다음에 X 가로 속에 옛 트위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자, 자, 여기서 X가 로마자 영어죠. 그죠? 로마자 표하고 대문자 표하고 X를 쓰는데 그 다음에가 소괄호입니다. 자, 이거 이공이사의 규정에서는요, 삼십사 항 규정에 보면 로마자를 묶었을 때 로마자 종료표를 생략한다, 이 내용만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로마자가 묶인 게 아니라 한글이 묶여 있죠. 그리고 앞에 로마자가 있어요. 자, 이럴 때 로마자 종료표를 할 건가 말 건가에 대해서 제가 몇 개월 전에 구원 측에다가 질의를 했는데, 지난주에서야 답이 나왔어요. 몇 개월이 지나서. 예, 나름대로 뭐 했는데 거기서 이제 답이 온 거로는 뭐라고 나왔냐면 로마자 다음에 요러한 그 요런 괄호 있잖아요. 요런 괄호 이것이 붙어져서 나올 때는 로마자 종료표를 안 한다. 예, 붙어져서 나올 때는 안 한다. 그러면 떨어져 있을 때는 한다. 이렇게 그쪽에서 답이 왔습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이 그렇게 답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제가 이제 어 이월 달인가 삼월 달에 질문할 때 뭘 했냐면은, 우리 규정 십 항에 보면요, 예, 로마, 영어로 로마하고 대괄호 속에 한글로 로마가 있어요. 예, 이때는 로마자 종료표를 했어요. 근데 여기는 한 칸이 띄어져 있었죠. 그 다음에 사십육 항에는 비엠아이하고 소괄호 속에 체질량 지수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칸띄기 없이 소괄호가 돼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또 로마자 종료, 그러니까 사십육 항에는 로마자 종료표를 하고 십 항에는 로마자 종료표를 안 했다는 거죠. 똑같은 구조인데. 근데 한 가지 다른 게 있으면 십 항은 띄어쓰기가 돼 있고 사십육 항에는 띄어쓰기가 안 돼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왜, 왜 로마자가 없, 종료표가 없느냐. 이게 몇 개월 끝에 거기서 이제 답은, 예, 십 항은 칸띄기가 돼 있기 때문에 종료표를 한 거고, 사십육 항은 붙여져 있기 때문에 안 했다라는 답이 왔죠. 예, 참, 예, 규정에 의해서 규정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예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진 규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이게 웃긴 거예요. 우리 삼십오 항에 보면 로마, 이 영어 다음에 숫자가 나왔을 때 종료표 안 한다고 돼 있죠. 예. 이때는 수표가 저, 저 숫자가 로마자에 붙어 있든지 안 붙어 있든지 무조건 로마자 종료표를 안 합니다. 붙어 있어도 안 하고 떨어져 있어도 안 하고. 근데 문장 부호는 떨어져 있을 때는 하고 붙었을 때는 안 하고, 좀 일관성이 없어서 공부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헷갈리는 것이 되는데, 예, 점자는 어려우면 안 됩니다. 가급적이면 쉽게 일관성을 유지해 주는 것이 규정의 어떤 그 매력이죠. 근데 왔다 갔다 하면, 예, 공부하는 사람 골탕이나 먹어라 이런 느낌이 오죠. 자, 어쨌든 간에 여기는 X 다음에 어, 소괄호가 붙여져 나왔기 때문에 로마자 종료표를 안 한다. 그죠? 자, 그래서 옛 트위터 소괄호 닫고 내 이팔 전쟁 관련 가짜 뉴스 확산에 대해, 다음 슬라이드.
어, 일론 머스크에게 경고 서한을 보냈다. 마침표. 가짜 뉴스 삭제를 의무 사항으로 부과한, 예, 그 다음에 이유. 자, 여기서는 E와 U 모두 다가 대문자죠. 그래서 대문자 단어표 육십육 점 해야죠. 로마자 표에 육십육, 그 다음에 이유, 그 다음에 로마자 종료표. 자, 한글이 바로 나왔으니까 이제 어, 로마자 종료. 아까 한글 문장 부호가 나왔을 때는 또 어, 이 로마자 종료표를 안 했죠. 근데 여기서는 한글이 나왔기 때문에 또 로마자 종료표를 해야 되죠. 예, 원래 한글이 나왔 같은 그 문장 부호도 한글에 속하는데 왜 같은 한글인데 문장 부호는 또 안 하고 또 한글은 하고, 예, 좀 기준이 없어서, 예, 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드 또 갈고, 자, 디지털 서비스 법에 따라, 예, 법에 따라 조치를 취하라는 경고다. 마침표. 그 다음에 어, 어길 시에는 글로벌 연 매출의 최대 육 퍼센트. 자, 육 퍼센트에, 자, 여러분들 이 퍼센트, 퍼센트 포인트, 퍼밀, 그 다음에 뭐 섭씨 온도, 뭐 화씨 온도 몇 도씨 뭐 이, 이, 이러잖아요. 그 다음에 화폐 기호. 자, 이런 것들은 비로마자 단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로마자 종료표를 안 한다. 그리고 한글이 붙어져 있더라도 한 칸 띄죠. 그래서 육 퍼센트에 할 때 에를 띄어 적어 놓았다는 것 기억하시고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어. 자, X의, 자, 이때는 로마자 표, 로마자 종료표 다 해야죠. X의 어, 유럽 내 서비스가 중단될 수도 있다. 다음 슬라이드. 또 역시 제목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칸이죠. 하루키 소설 추석 연휴 베스트셀러. 다음 슬라이드. 노벨 문학상 단골 후보 무라카미 하루키는 올해도 상을 받지 못했다. 그는, 다음 슬라이드. 노벨상을 어, 제외하고 굵직한 문학상을 잇따라 받았다. 자, 여러분 여기서 또 맞춤법과 관련된 문제, 잇따라 할 때 잇달다라는 단어도 있고 잇 따르다, 쌍디귿에 따르다라는 단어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도 맞춤법 시험에 나오는 거 잘 챙겨주세요. 잇따라 받았다. 마침표. 카프카상, 쉼표, 예루살렘상. 다음 슬라이드.
등의, 아, 등을 어, 수상했다 마침표. 자, 노벨 문학상은 어, 놓쳤지만 쉼표 대신 책은 많이 팔렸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홑 화살 괄호죠. 자, 우리 이공일칠 규정 때문에 해도 홑 화살 괄호, 홑 나표 같은 저명을 썼지만은 이공이사 이번 개정에는 어, 예전에 쓰던 걸 그대로 홑 화살 괄호 겹 아니 홑 나표 홑 어, 아, 저 겹나표로 그대로 쓰고 이번에 새로 바뀐 거는 화살표 괄호를 따로 만들었죠. 그래서 홑 화살 괄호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오 점에 이삼오육, 또 이삼오육에 이 점 이렇게 열고 닫고 하죠. 그래서 여기는 홑 화살 괄호, 자, 도시와 그 불확실한 벽, 홑 화살 괄호 닫고 이 기나긴 추석 연휴 기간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다음 슬라이드. 일 위에 올랐다 마침표. 자, 다음에 자, 이 별표 참고 표시 다 똑같이 오 점에 삼 호입니다. 오 점에 삼 호는 별표나 참고 표시로 돼 있고요. 또 이번에 이제 이공이사 규정에서 달라진 게, 예, 이 구별 참고표가 생겼죠. 굳이 요거는 참고표로, 그러니까 여러 개의 참고표가 나왔을 때 요건 굳이 좀 다르게 표현하고 싶을 때, 그러니까 독자들에게 특별하게 요 놈은 좀 더 신경 써서 봐달라라든지, 그러니까 참고 표시임을 좀 구별하기 위해서 이 참고 표시할 때는 사오육에 삼오를 쓰죠. 예, 그거는 그래서 저는 구별 참고표라고 얘기를 하죠. 예, 참고 표시로 특별히 이렇게 구별, 구분 짓기 위해서 쓸 때는 그렇게 한다. 그냥 일반적일 때는 그냥 별표랑 똑같이 오, 삼 호로 하죠. 자, 교보문고 구월 순위 일. 자, 도시와 그, 다음 슬라이드. 불확실한 벽. 자, 그 다음에 이제 네모 괄호 속에 있는 거. 자, 이것도 이공일칠 규정에서는요, 이거 큰 따옴표로 묶었어요. 큰 따옴표로 묶은 것이, 예, 네모 괄호 숫자였죠. 그러나 이번에는 큰 따옴표뿐만 아니라 여기다가 앞뒤에다가, 자, 열 때는 사오육에 이삼육, 닫을 때는 삼오육에 일이삼. 예, 요걸로, 어, 이제 이 네모 괄호를 바꿨죠. 그래서 네모 괄호는 사오육에 이삼육, 그 다음에 삼오육에 일이삼, 요 사이다가, 예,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모 괄호 이, 그 다음에 흔한 남매 십사, 그 다음에 자, 동그라미 일, 이, 삼, 사는 예년과 똑같이 예, 수표에다가 해당되는 숫자를 내려서 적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숫자가 말고 뭐 동그라미 기역, 또 동그라미 어, 또 뭐 A 뭐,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예, 요런 놈들은 그 동그라미에 해당되는 이삼오육이죠. 이삼오육 갖고 열고 닫고 해주죠. 근데 숫자는 그냥 어, 해당 숫자를 내려 적습니다. 시대 예보. 자, 시대 예보 이거 붙여서 적을 때는 얘 앞에 받침이 없는 글자 나올 때는 구분표 삼육점 따다. 다음 슬라이드. 핵 개인의 시대. 그 다음에 자, 리을. 자, 기역, 니은, 리을, 미음. 자, 이번 규정에서는요, 자음을 단독으로 쓸 때는 무조건 받침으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이공일칠에는 좀 구분을 했었는데 이공이사에서는 그냥 구분 없이 무조건 단독으로 쓸 때는 무조건 받침으로 쓴다. 자, 그러면 자, 원피스 백육 땡땡. 자, 천재의 꿈. 다음 슬라이드. 또 역시 제목줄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칸 줄표의 띄어쓰기. 자, 톨스토이의 자, 요거는 겹나표죠. 겹나표 속에 인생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줄표, 그 다음에 삶의 길이 줄표, 겹나표 닫고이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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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띄어쓰기는 뭐냐면요, 이거는 묵자에 붙여져 있으면 붙여서 쓰는 거고 떨어져 있으면 띄었습니다. 예. 이거는 묵자대로 움직이는 게 줄표입니다. 묵자에 띄어 있으면 띄어 쓰고 붙여 있으면 붙여 쓰고. 그다음에 우리 점자에서도 이거 줄표는 줄의 끝에도 올 수도 있고 줄의 처음에도 올 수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이번 토론회의 제목은 자, 큰 따옴표 열고 역사 바로 세우기. 자, 여기서 줄표는 띄어놨죠. 그러면 우리도 띄었으면 됩니다. 줄표는 묵자대로 합니다. 떨어져 있으면 띄우고 붙여 있으면 붙이고. 자, 근대의 설정이다. 그 다음에 이게 줄표도요, 시작 줄표는 반드시 하지만 끝에 줄표는요 생략도 합니다. 예, 그래서 아까 앞에 거는 줄표 시작과 끝 다 있고 여기는 시작만 있죠. 이것도 그냥 묵자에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고 그렇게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어, 또 역시 이제 제목줄이죠. 원조 집밥의 여왕 장선용. 다음 슬라이드.
자, 제목이 작은 따옴표 속에 며느리에게 주는 요리책, 따옴표 닫고 마침표. 파란이자 선풍이었다. 작은 따옴표 시어머니 화살표 무서운. 자, 여기서 어, 이, 이 화살 기호 앞뒤는 무조건 띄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띄어야 돼요. 자, 시어머니 띄고 화살 띄고 무서운, 이런 식으로. 다음 슬라이드. 예, 사람 다음 닫고 일하는 도식을 깨고 다정한 말투로 어, 며느리에게 음식 비법을 전수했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어, 요리책이지만 예, 사진이 없었고 쉼표 그럼에도 예, 레시피가 정확해 삼십만 부가, 자, 삼십만, 이것도 만, 이게 미음이죠. 붙였으면 숫자로 오독되기 때문에 반드시 띄어 적어 놔야 되죠. 예, 부가 팔렸다. 다음 슬라이드. 이후로 자, 그 다음에 이 작은 따옴표 안에 자, 여기 네모, 이건 네모 숨김표라고 얘기하지 않고 빠짐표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빠짐표는 이, 삼, 오, 육을 그 숫자만큼 넣어주죠. 여기는 두 개니까 두 개 넣었죠. 사, 오, 육과 일, 이, 삼 사이에 예, 에게 주는 어, 요리책 식의 어, 제목 짓기가 유행했다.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우리 늘 끝에는 예, 이 옛 글자가 나오죠. 예, 자, 요거는 합용병서죠. 비읍시옷. 자, 요런 옛 글자는 오 점이죠. 옛 글자표 오 점 비읍시옷. 자, 여기서 이 합용병서에 나온 이, 여기서는 모음 R을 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옛 글자에서 이 옛 글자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옛 글자는 그 글자 하나하나씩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글자가 현재 글자면 현대 글자의 규정대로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옛 글자는 그 옛 글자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자, 근데 그럼 여기서는 R을 생략할 이유가 없죠. 없습니다. 우리가 언제가 생략되죠? 예, 나다마바자 카타파 현재 글 현재 글자 나다마바자 일 대 생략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현재 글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R을 생략을 안 하고, 또 이번에 여러분들 규정에서 또 현재 글자 나다마바자 카타파를 하더라도 거기에 오 점으로 시작하는 옛 글자 자음이 붙어 나올 때, 예, 그렇죠? 그럴 때는 어, 나다마바자 카타파라 할지라도 일, 이, 육을 붙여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 뭐 낱낱이, 예, 낱낱이 할 때 낫 같은 경우에, 자, 낱낱이 할 때 앞에도 나가 나오고 중간 글자도 나자가 나오는데 앞에 글자의 나에는 반치음이 받침으로 붙어 있어요. 그때는 나에서 일, 이, 육을 빼면 안 됩니다. 일, 육 빼면 안 되죠. 왜냐면 옆 글자가 받침이 붙어 있으니까. 근데 두 글자 낱낱이 할 때 나, 이거는 그냥 현재 글자 나잖아요. 이때는 그냥 나니까 그냥 나약자 그대로 씁니다. 일, 육 붙여주면 안 되죠. 예. 자, 그래서 여기서도 자, 하병목선 비읍 시옷이 아니까 이거 아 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호, 호는 현재 글자는 그대로 쓰고, 난, 나는 니은에다가 아리아의 니은, 예, 싸호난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여러분들 이거 옛글자와 이 관련된 것은 이미 우리 온라인 점자 학교 그 옛글자란에 이미 강의가 예, 연습 문제까지 포함해서 네 개의 강의 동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 옛글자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 옛글자 어, 지금 온라인 점자 학교에 올라가 있는 이 네 개의 동영상만 정확하게 익혀 놓으시면 여러분들 시험 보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사실 옛글자는요, 우리가 낯설어서 어려운 것이지 실제로 알고 나면 되게 쉽다. 예, 그래서 그 원칙들만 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예, 어렵지 않으니까 예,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사십사 회 강의는 요것으로 마치고요. 다음에는 사십삼 회 예, 이 점역 문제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